엄마 엄마 너무 너무 배가 고파요. 뭐 홍삼 쌀가자를 먹어보려. 오! 엄마 엄마 저도 너무 배고파요. 요구르트 가자는 어떨까요? 요구르트 가자. 아니 근데 보니까요 이게 다 쌀가자인 것 같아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저희 맘모스제가는 쌀가자 원통형 쌀가자를 만드는 회사고요. 아. 다양한 맛을 입혀서 뭐 카레, 초코 남녀노소 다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쌀가자입니다. 오 그렇군요. 이런 쌀가자들은 어린 아이 할것 없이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보니까 와뭐 이런 거는 또 낱개 포장이 되어 있고요, 맛도 굉장히 다양해요. 맞아요. 네 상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저희가 기본 쌀가자는. 이제 아무것도 맛이 없는 이제 쌀과자, 그냥 어어. 오리지널 쌀과자가 있고요. 이제 네. 여기에다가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딸기나 요구르트 쌀과자가 있고 이제 초코, 초코봉도 많이 드시고요. 이제 어른들은 커피 쌀과자나 이제 카레 쌀과자, 이제 홍삼 음. 쌀과자도 되게 많이 좋아하세요. 아, 이런 건 진짜. 낱개 포장이 돼있어서. 그니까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있어가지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음. 같아요. 음. 와, 아니 그렇다면은 우리 특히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반응은 어때요? 반응은 이제 저희가 홈쇼핑에도 이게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완판을 했고요. 완판, 완판. 네, 딸기랑 요구르트랑 이제 그냥 쌀과자랑 통밀과자까지 이제 다섯 가지 종류를 해가지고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홈쇼핑에 아무 데나 나갈 수 있는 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보기에는 되게 좀 딱딱해 보이는데 그렇지 않은가요? 네, 이게 모양만 잡아주고 있어서 이제 먹었을 때는 쉽게 부러지고요. 이제 맛보고. 이제 계속 먹게 되면은 이제 부드럽게 즐기실 수오 있습니다 또 우리 헐크가 홍삼을 굉장히 좋아해요 맞아요 <laughs> 저는 홍삼 없으면 <옷을> 안 됩니다요 <laughs> 제가 한번 네. 맛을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네네. 네, 네, 제가 직접 뜯어가지고 아이고 자. 제는 홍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지만 제가 또 <laughs> 방송을 위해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음 홍삼! 홍삼 냄새가 음 되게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어 홍삼 맛이 되게 좀 강할 줄 알았는데 사실 강하다기보다는 향은 좀 나는데요. 고소해가지고 그 맛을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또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네요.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은 어른아이 할것 없이 굉장히 다 좋아하는 이 맘모스 제가 여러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맘놓고 드셔요. 많이 사랑해주세요.